2020년 6월 고2 모의고사 32번 지문 시작합니다. 자, we are often faced with, 우리가 종종 are faced with, 직면합니다. 어디에? High level decisions, 높은 수준의 결정에 직면한대요. Comma where, 거기에서, 즉 우리가 그렇게 높은 수준의 결정에 직면하는 상황에서 we are unable to predict, 우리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The result of those decisions, 그러한 결정들, 즉 앞에 나온 그런 높은 수준의 결정들, 그죠? 그러한 결정들의 결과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In such situations, 그러한 상황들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end up quitting, end up ing, 결국 뭐뭐 하게 되다, 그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국 quitting the option altogether, 전적으로, altogether, 전적으로 완전히 그 선택을 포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the stakes, stake라는 것이 보통 위험 또는 뭔가 대가로 걸려 있는 거 그런 건데요. 왜냐하면 그 걸려 있는 것이 are high, 너무나 많아요. 높아요. 그리고 그 결과가 are very unpredictable, 대단히 예측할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선택을 완전히 전적으로 그냥 포기해 버립니다. 이해되죠? 굉장히 어떤 좀 중요한 결정인데 그 결정에 했을 때 그로 인한 결과가 뭔지 나한테 득이 될지 해가 될지 잘 예측이 안 돼. 거의 예측이 힘들어. 그런 경우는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게 나에게 안 좋은 쪽으로 갔을 때 내가 잃는 게 많다. 그런 경우는 사실은 좀 이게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애초에 그 선택을 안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there is a solution for this. 이것에 대한 방금 말한 그 앞에 내용에 대한, 그죠? 그러니까 뭔가 높은 수준의 결정이라서 예측이 힘들어서 그거를 완전히 포기하게 되는 그런 내용에 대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You should use the process of testing the option on a smaller scale. 이 부분이 이제 해결책에서 어떻게 하라고 얘기해 주는 부분인데 보다시피 조동사 should와 함께, 그죠? 그러니까 필자의 주장, 의견 좀 되겠죠. 당신은 사용해야 됩니다. 뭐를요? The process of testing the option. 그 선택을 말 그대로 테스트해보는 과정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테스트해보느냐? On a smaller scale. 더 작은 규모로 그 선택을 테스트해보는 과정을 이용해야 합니다. 이해되죠? 여기 스케일, 여기서는 규모의 뜻이고요. 또 다른 뜻으로 규모 말고 우리가 쓰는 뜻이 저울, 몸무게 재는 저울이 있고 뱀이나 또는 물고기의 비늘 같은 것도 스케일이라고 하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높은 수준의 결정, 그것의 결정의 결과를 예측을 못해서 아주 포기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작은 규모로 먼저 그 선택을 한번 실험해봐라. 그렇게 했을 때 조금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많은 상황에서 it's wise to dip your toe in the water rather than dive in head first. 여기서 it이 가주어로 쓰였고 뒤에 to 이하가 진주어로 쓰인 거 보이죠? 그죠? 많은 경우, 많은 상황에서 to 이하가 현명하죠. 뭐 하는 것이? Dip your toe in the water. 물 속에다가 발가락을 담궈보는 거죠. Rather than 뭐 하는 것보다 dive in head first. 머리부터 다이빙 하는 것보다 물 속에다가 발가락을 담궈보는 것이 현명하다. 여긴 지금 to가 생략이 된 그런 형태겠죠? 앞에 요 dip하고 요 dive하고 병렬이겠죠. Recently, 최근에 I was about to enroll. 자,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의 뜻이고요. 요거랑 비슷한 말로 be. 동명사 표현을 쓰게 되면 on the, be on the point of 그리고 동명사를 쓸 수 있습니다. 뒤에 enroll은 등록하는 거니까 나는 최근에 막 등록하려 했었다. 어디에? An expensive coaching program, 값비싼 코칭 프로그램에 막 등록하려 했다. But I was not fully convinced of, be convinced of죠. 확신하다. 하지만 나는 전적으로 온전히 확신하지 못했다. 뭐에 대해서? How the outcome would be. 그 결과가 어떠할지에 대해서. 여기서는 전치사 of 목적어 절로 의주동, 의문사, the outcome 주어, would be 동사, 의주동의 간접 의문문이 쓰였네요. Therefore, 연결어 넣기로 잘 나오죠. 그래서 그러므로 I used this process by enrolling in a low-cost mini course with the same instructor. 내가 이 과정을 사용했어요. 뭐함으로써? Enrolling, 등록함으로써. 어디에? In a low cost, 비용이 적게 드는 mini course, 미니 코스에 등록했다. 근데 그 코스 똑같은 강사가 가르치는 돈이 더 적게 드는 미니 코스에 등록함으로써 이 과정을 이용했다. 여기서 말하는 이 this process는 앞에 나왔던 보이죠? Small scale, 더 작은 규모로 그 선택을 한번 실험해 보는 거. 그 과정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다음 문장에 This helped me understand his methodology, style, and content. 이것이 내가 아직 그 비싼 거 등록하기 전에 좀 더 싼 거 미니 코스를 등록했던 것은 helped me, 나를 도왔죠. Help는 목적어 다음에 알다시피 이렇게 원형의 형태를 쓸 수도 있지만 to가 와도 문제가 없더라. 그지? 자, 이것이 나를 도왔다. 뭐하게 도왔다? 그의 방법론, 그의 스타일, 그의 content, 어떤 그의 내용 같은 거, 교육의 내용을 이해하게끔 도왔다. 그리고 I was able to test it with a lower investment. 나는 그것을 실험해 볼 수 있었다. 뭘 가지고요? 더 낮은 투자를 가지고.
그리고 더 적은 시간과 노력을 가지고서 뭐 하기 전에 before committing fully to the expensive program. commit to라는 게 이제 우리말로 전념하다 이 뜻이니까 완전히 값비싼 프로그램에 전념하기 전에 더 낮은 투자, 더 적은 시간, 더 적은 노력으로 나는 그것을 시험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시겠죠? 이 글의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높은 수준의 결정이라는 게 있대요. 근데 걔는 결과를 예측하기 힘들어서 사람들이 그거를 아예 포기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러지 말고 좀 적은 규모로, 그러니까 작은 그 스케일로 해서 먼저 그 과정을 시험해 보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조금 더 보다 더 적은 투자, 적은 노력을 통해서도 이것이 괜찮을 것인지를 미리 실험해 보고 그리고 나서 그게 괜찮으면 이제 좀 완전히 비싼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에 투자해서 전념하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제목을 얘기해 보자면 처음에 advantage로 볼 수 있겠죠. 장점, of, 그다음 뒤에는 testing, 시험해 보는 겁니다. 근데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작은 규모로. Testing, smaller scale. 언제요? When faced, 직면했을 때. 아까 처음 뭘 직면했죠? High level, 높은 수준의 decision. 높은 수준의, 아이고, 높은 수준의 결정에 직면했을 때 더 적은 규모로 시험해 보는 것의 장점이다. 그렇게 되면 완전히 전념하기 전에 미리 잘 파악해 볼 수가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32번 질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